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9강이고 과정 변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과정 변화에서 적용을 하기 위해 어떤 값들이 필요로 하게 되고, 우리가 여기서도 이걸 이용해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실제 시험은 이 부분이 가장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 간단하게 배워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기 나오는 건 대부분 기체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 사실 거의 기체예요, 그냥. 네. 살펴보면 우리가 먼저 정압 변화가 있습니다. 그 전에 가역 과정이 있고 비가역 과정이 있어요. 이전 강의에서 우리 간단하게 배웠었죠. 우리가 가역 과정은 되돌릴 수 있는 과정, 비가역 과정은 되돌릴 수 없는 과정이라고 했는데, 즉 엔트로피 변화가 없냐 있냐라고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잘라서 이쪽은 가역 과정, 이쪽은 비가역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자, 정압 변화부터 살펴볼게요. 압력이 일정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압력이 일정하니까 우리가 이런 어떤 체적의 기체가 있다고 봤을 때 얘가 온도가 20도라고 쓰면 좋겠지만 항상 열역학에서는 절대 온도를 쓰기 때문에 200켈빈이라고 봐보겠습니다. 되게 추운 온도죠? 마이너스 73도니까. 자, 그리고 얘의 체적이 1 세제곱미터라고 봐볼게요. 이건 제가 이렇게 사각형 육면체로 그렸지만 이게 어떤 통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만큼의 기체가 있다고 본 겁니다. 우리가 여기다가 열을 가해주면 온도가 오를 텐데 우리가 얘가 온도만 오르는 게 아니고 덩치도 커진다는 거죠. 부피도. 그래서 우리가 열을 넣어서 얘가 만약에 400켈빈의 온도가 됐다면 얘의 체적은 두 배 똑같이, 온도가 두 배 커졌으면 체적도 두 배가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식으로 나타내 보면 우리가 처음 온도에서 체적이 있었을 겁니다. 비체적이나 체적이나 똑같아요. 결국 전체를 체적으로 나눠준 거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온도가 2로 변했다면 체적도 변했겠죠. 부피가 팽창했으니까. 그래서 항상 이 비율은 일정하다는 게 정압 변화입니다. 우리 뒷강의에서 배우지만 얘가 샤를의 법칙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등온 변화입니다. 이번에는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체적의 관계입니다. 자, 우리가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거는 피스톤이에요. 피스톤. 피스톤 이렇게 그려놓고, 자, 초기에 처음 상태에 얘는 상태가 뭐 압력은 P1, 체적은 V1, 온도는 T1이라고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제 기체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압축했어요.
그러면 얘가 P2, V2 곱하기가 아니에요. 그냥 쉼표예요. 쉼표. 제가 쓴 건데. 자, 그리고 T2가 됐습니다. 근데 T1이 T2가 같은 등온 과정이라면 우리가 얘는 압력은 커졌을 거고 체적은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압력과 비체적의 곱은 체적의 곱이라고 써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변화한 후에 압력과 체적의 곱이 같다는 거고, 그 말은 이게 PNV, 어이씨, 큰 게 됐네요. PN에 VN이 되더라도 얘는 항상 일정하다는 게 등온 변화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얘네를 묶어서 뒤에서 배우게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배우고 뒤에서 이름을 붙여도 돼요. 우리가 결국 생각을 해보면 기체라는 건 요런 식으로 성립이 돼요. 우리가 식을 제가 쓰다 말았네요. 얘가 항상 일정하다는 건데 온도가 커지면 부피가 커지든 압력이 커지든 하나는 커져야 됩니다. 보통은 두 개가 혼합적으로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거죠. 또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온도가 일정하다면 얘네는 서로 한 놈이 커지면 하나가 작아져야 일정한 값을 가질 거고요. 또 거꾸로 압력이 일정하다면 온도가 커지면 체적이 커져야만 얘가 일정한 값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따로따로 외우실 필요가 없고 결국 T분의 V, 그냥 PV 대문자로 쓰겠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걸 비체적이라고 쓰는데 비체적을 넣든 체적을 넣든 같은 비율로 커졌다는 거기 때문에 값이 똑같아요. 자, PV는 항상 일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까지만 봐볼까요? 정적 변화니까 이번에는 체적이 일정한 거예요. 그러면 온도가 커지면 압력도 커져야만 얘가 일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T분의 PV라는 거에서 압력이 일정하다는 건 얘를 지우고 항상 모든 값이 일정해야 됩니다. 또 거꾸로, 자, 요걸 먼저 써놓고 해볼까요? 우리가 정적 변화라는 건 체적이 일정해야 되니까 온도가 커지면 압력도 커지고 압력이 줄어들면 온도도 작아져야 되는 거고요. 또 우리가 이제 등온 변화라면 온도가 일정하니까 압력이 커지면 체적이 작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등온이면은 T분의 PV에서 등온이면 얘를 지운 애들이 계속 일정해야 되는 거고, 자, 우리 정적이면 얘를 지운 애들이 계속 일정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가역 단열 변화입니다. 이제는 약간 다른 건데 우리가 이 다음부터는 다 등온 변화식을 써요. 자, P1, V1은 여기 이제 지수가 붙는 거죠. 지수가. 자, 일단 이렇게 써놓을게요. 일단. 그리고 P2, V2는 K다. 요건 N이라고 썼으면 둘 다. 자, 얘도 K로 쓸까요? 우리가 가역 단열 변화도 polytropic 변화라고 하는 것도 결국 요 위에 우리가 등온 변화식에서 지수가 붙어요. 요 위에 K가 붙으면은 가역 단열 변화가 되고요. 그러니까 K면 둘 다 K여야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N이 붙었었다면 우리가 polytropic 변화가 되는 거죠. 자, 그럼 K는 뭐고 N은 뭐냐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K는 여기 비열비가 됩니다. 우리가 K 비열비는 정압 비열과 정적 비열의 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말 그대로 여기 계산할 때 CP, CV라고 넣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polytropic 변화 같은 경우에는 이 N은 제가 여기다 N을 안 써놨네요. 얘는 이제 polytropic 지수입니다. 아, 밑에 있군요, 지수가. 그래서 얘는 조금 이해하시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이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열역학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선도가 있는데요. 뭐냐면 우리가 XY축으로 그리던 것 중에 자, PV 선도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는 압력축이 되고요. 여기는 비체적이 됩니다. 그러면 이 과정들을 하나하나 여기다 그려볼게요. 우리가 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더 그리기 또 용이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가 비체적이고 전 V라고 써놔도 전 쉽지만 혹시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P는 압력입니다. 그러면 먼저 압력부터 가볼까요? 압력이 일정한 과정을 우리는 정압 과정이라고 했죠? 그럼 압력이 일정해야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뭔가 변화하면 일로 가든 일로 가든요. 일로 가면 체적이 커지면서 압력이 일정하니까 정압 팽창 과정이 되는 거고, 일로 가면 정압 압축 과정이 되는 거죠. 신기하죠? 자, 그리고 비체적이 일정한 과정이 우리가 정적, 일정한 체적의 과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기 어딘가 중간에 그면 여기서도 여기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보통 화살표를 안 그려요. 근데 이렇게 변화하는 애들 우리가 정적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얘는 정압. 자, 그러면 이 안에서 등온 과정도 있을 거예요. 등온 과정은 어떻게 있냐면 여기서 이렇게 변하는 게 등온 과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T분의 PV에서 정압과정, 정적과정, 그리고 등온과정까지 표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두 개 남은 게 단열 과정과 polytropic 과정입니다. 자, 단열 과정은 색깔을 또 바꿔서 이렇게 세로로 서 있어요. 아, 이게 수직이 아니고 곡선이라서 이렇게 하고 얘를 단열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단열 과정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단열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열이 출입이 차단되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열 과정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얘가 그 시스템 계에서 얘가 일을 하거나 뭔가를 했는데 외부와의 열의 출입이 없는 겁니다. 우리 단열재로 꽉 쌓아놓은 거죠. 열의 출입이 없으면 온도가 일정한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온도의 개념과 열량의 개념이 중요한데요. 이만한 용기가 있다 봐보겠습니다. 입체적인 거예요, 원래. 그러면 우리가 이만한 그냥 빈 공기가 들어있는 어떤 체적에 얘가 이만큼의 열량이 있다고 해볼게요. 열량. 얘가 열량 뭐 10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의 온도가 그냥 10도라고 해볼게요. 이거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가 이 10도라고 하는 건 온도인데 실제로 우리가 개념적으로 이해하기 쉬우면 이 열량이 얼마나 밀도 있게 들어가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손으로 이렇게 짚었을 때 지금 뭐 빨간색이 두 개 닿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그러면 온도가 이 두 개만큼 측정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똑같은 열량인데 우리가 얘를 체적을 압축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밀집됐습니다. 그러니까 농도라고 생각해 주면 쉬운 거죠. 얘도 열량이 10줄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얘는 온도가 뭐 예를 들어서 훨씬 작아져서 체적이 얘는 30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즉 실제로 우리가 외부에서 뭐 다수의 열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더라도 이 자체가 체적 이게 압축되듯이, 압축이죠. 압축되듯이가 아니고 압축이 돼서 이 열량이 되게 이렇게 밀집하게 되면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부와의 열 출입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줄이게 되면 우리가 이거를 단열 변화라고 하는 거죠. 또는 단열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로 완전한 단열이라는 건 존재하기가 어렵죠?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베스킨라빈스를 사와서 다 잘 스티로폼으로 배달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으로 시켜서. 그러면 얘가 지금 단열재로 쌓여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얘 만약에 내가 바로 냉동실에 안 넣고 한 2일 내놓으면 다 녹아버리죠? 단열재 안에 있어도. 왜냐면 완전한 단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제가 좀 더 잘 그렸어야 되는데 이 각도가 참 어렵습니다. 등온 과정이 좀 더 이쪽에서 이렇게. 실제로는 우리가 등온 과정과 단열 과정 사이에 수많은 과정이 있지만 우리가 지금 실제로 현실적으로 과정이 일어나는 건 이 중간에 이런 식으로 단열 과정과 등온 과정의 중간쯤에서 과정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럼 이 과정이 뭐냐? 얘가 polytropic 과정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냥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그려드린 거고. 그리고 자, 비가역 과정은 그냥 우리 마찰 손실이에요. 열로 변하는 거고, 이건 뭐 수식으로 계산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 아니면 차라리 그런 거 있죠. 그 달시 바이스 바흐식 이런 것도 있고, 뭐 혼합 과정은 우리가 섞이는 과정을 말하는 거고요. 이게 그 컵에서 물이 있는데 잉크를 뽁 떨어뜨리면 이게 혼합되죠. 이제 그런 걸 이제 우리가 혼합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교축 과정은 이거는 이해시키기가 약간 어려울 것 같은데, 우리가 되게 압력이 높은 기체를 또는 액체를 아주 좁은 틈에서 팍 팽창시키면 이걸 교축이라고 합니다. 그럼 팽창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교축 과정을 정의하는 그 내용은 이 H는 엔탈피예요. 엔탈피. 항상 엔탈피가 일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축 중엔 실제로 압력도 떨어지고 체적도 커지는데 총 엔탈피량은 일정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사실 이 교축은 좀 이해가 지금 이 설명으로는 어려우실 수 있는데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아니어서 그냥 그 정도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같은 단열 변화임에도 비가역 과정과 가역 과정이 나뉘었어요. 근데 우리가 제가 이거 엔트로피 증명해드렸듯이 국소적으로 보게 되면 얘는 엔트로피가 변화량이 0보다 작아질 수도 있었죠. 그런 개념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험에서 나오는 거는 가역 단열 변화라고만 말하는 것만 등엔트로피 과정이에요. 얘네도 다 등엔트로피, 아까 특히 요거랑 같은 단열 변화인데 둘 다 등엔트로피 과정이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요 가역 단열 변화만 등엔트로피 과정입니다. 이거 제가 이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 너무 과한 것 같아서 그냥 요 문구를 좀 숙지를 해주세요. 뭐 자주 많이 나오는 건 아니어가지고.
설명이 부족했다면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과열 과정은 원래 상태 스스로가 중요한 거예요. 항상 되돌아갈 수 있냐 없냐라는 거고, 우리가 결국 어떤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PV는 일정하다라는 게, P는 당연히 압력이고 V는 체적 또는 비체적이 되겠죠. 근데 비체적이라고 그냥 봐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지수가 붙는데 각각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이 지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정압 변화는 0이 돼요. 자, P 곱하기 V에 0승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우리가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일정하려면 얘가 1이 나와야 되죠. 1이. 그러면 계속 우리가 P1 곱하기 V1이나 P2 곱하기 V1이나 얘네가 압력이 일정하다는 걸 보려면 얘네가 다 1이 나와야 P1은 P2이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정압 변화는 0이 되는 거고요. 등온 변화는 지수가 1입니다. V의 1승은 V죠. 그래서 우리가 요 기억해 보시면 등온은 온도가 일정할 때는 PV끼리의 곱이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요 식에도 성립이 하는 거죠. 그리고 등온 변화는 polytropic 지수의 N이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드렸지만 실제로 우리가 나오는 건 N이나 K 놓고 온도를 구하세요라고 시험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은 여러 개 드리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비열비는 우리가 비열비가 뭔지 정압과 정적 비열의 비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polytropic 지수는 그냥 값을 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 형태만 숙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설명한 김에 정적 변화까지 살펴보게 되면, 자, P 곱하기 V의 무한이죠. V가 무한배로 크다면 P는 거의 없는 것과 같아지고, 그러면 V1의 무한이나 V2의 무한이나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PV라는 게 열역학에서 가장 기본적인 상태량 값이 됩니다. 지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우리가 비열비는 항상 1보다 컸잖아요. 정압 비열이 정적 비열보다 기체 상수만큼 크기 때문에 얘가 이제 기체 상수가 나왔죠. 기체 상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 나중에 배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비열비는 이제 이상적인 거고, 1이라는 건 아무 변화가 없는 등온 변화일 때고, 이 사이에서 우리가 실제 변화가 일어난다고 지웠군요. 아까 그래프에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polytropic 지수는 이 중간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계산할 땐 절대온도 절대압력 실수 진짜 많이 하시기 때문에 꼭 숙지를 해주시고, 한번 봐보면 이 식들은 얘네 식 가지고 유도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결국 변화한 뒤에 온도는 우리가 온도는 처음 온도에서 우리가 압축을 했으면 또는 팽창을 했으면 초기 압력에서 변화 후의 압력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커지려면 P2분의 T2, 거꾸로 뒤집어야겠군요. T1분의 P1, T2분의 P2가 되잖아요. 요거 식 바꾸면 얘가 되려면 우리가 정적 과정이어야 되는데 실제로 정적이 아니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요 K, K-1, K분의 이 상수에 따라서, 이 지수에 따라서 실제 과정 후의 온도가 결정되게 됩니다. 여기서 polytropic 변화라면 얘가 n분의 n-1. 그래서 요거를 좀 잘 외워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 식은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제가 문제 정리를 했을 땐 열역학에서 거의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clears throat> 손가락에 꼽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봐볼게요. 절대 온도와 비체적이, 우리가 온도는 T고 비체적이 V라고 합니다. 이상기체 1kg, 아직 잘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기체래요. 그럼 결국 그냥 질량 1kg라고 해도 되고, 자, 압력이 P로 일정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 말은 우리가 정압 변화라는 거죠. 정압 변화. 자, 가운데 가열돼서 온도가 6T까지 됐대요. 이 과정에서 이상기체가 한 일은 얼마인가? 아, 우리가 일을 안 배웠군요. 일단 그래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원래 같은 개념인데 제가 앞에서 설명을 좀 덜 드렸는데, 우리가 이 PV가 1이에요. 1. 또는 PV, <clears throat> 요 P 비체적도 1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게 1이라는 것만 제가 앞에 설명 부족했던 거 죄송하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 아까 그래프에서 같이 설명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T분의 PV가 일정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압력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결국 T분의 V가 될 거고, 처음에 T1분의 V1에서 T2 V2가 됐대요. 근데 여기서 T2는 6T라고 했으니까 얘가 6T고 위의 값이 일정하려면 6V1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어차피 압력은 다 똑같으니까 맨 처음 상태는 P1 곱하기 V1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맨 나중 상태는 후라고 하겠습니다. 전후.
나중 상태는 P2 곱하기 V2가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P2는 결국 P끼리 같은 거고 V2는 6V1이 됐죠? 6V1. 그러면 이건 처음 체적인 거죠. 우리가 여기서 얼마만큼 일을 했냐라는 건 <clears throat> PV라는 게 P에서 얼마만큼 비체적이 변했냐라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 값에 후에서 전을 빼주면은 우리가 그만큼 변화한 거잖아요. 변화했다는 건 그만큼 에너지가 쓰였다는 거고, 우리가 엔탈피에서 H는 U 플러스 PV에서 얘가 내부 에너지고 얘가 외부 에너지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얘를 1이라고 불렀었죠. 그래서 우리가 후의 에너지를 보면 결국 P는 같으니까 P끼리 붙고 6V1을 그냥 V1으로 빼주면 P5V가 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 5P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상기체가 한 일은 5PV입니다. 아, 이거 설명 안 드리려 했는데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약간 추가 설명을 드리면 PV가 맞냐 PV가 맞냐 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엔탈피는 내부 에너지와 외부 에너지의 합이었죠. 자, 이거는 전체량을 의미합니다. 그게. 근데 우리가 질량이 M이고 비질량이 밀도였잖아요. 또는 중량이 우리가 여기 W로 썼죠. 무게 웨이트에서 중량이 W고 비중량은 감마라고 썼죠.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이걸 소문자로 쓰면요. 얘는 비엔탈피고 비내부 에너지고 얘는 비체적을 넣어서 B1이라고는 안 부르는데 단위 질량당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애초에 1kg라고 줬어요. 원래는 저 질량이 많다면 여기서 질량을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시험 문제를 다 봤을 때 우리가 저 질량까지 고려해서 푸는 열역학 문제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냥 괜히 더 머리가 아프실까봐 제 나름의 배려였으니까 혹시나 왜 이렇게 설명이 하다 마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초기 온도와 초기 압력이 50도씨 그리고 600kPa인 완전 가스를 100kPa까지, 아, 제가 얘를 압력 썼군요. P1인데 100kPa까지 가역 단열 팽창하였다. 우리는 이 단열이냐 무슨 polytropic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때 온도는 몇 K인가? 비열비는 1.4라고 줬네요. 비열비가 1.4인 거는 우리가 공기가 1.4입니다. 자, 항상 열역학은 켈빈 절대 온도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과정을 변화했을 때 변화한 후의 온도는 초기 온도에서 처음 초기 압력 그리고 변화 후의 압력에, 뭐 이게 지금 단열 과정이니까 비체적을, 아, 비체적이 아니죠. 비열비를 비열비분의 비열비 마이너스 1로서 우리가 나중 온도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하나하나 대입을 해보면 우리가 50도씨는 273을 더해주면 켈빈 온도가 되고요. 우리 압력 안 배우지 않았나요 싶은데 같은 압력의 단위로만 넣어주면은 어떤 값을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건 비율이기 때문에 뭐 파스칼 대 파스칼이 되든 뭐 바의 바가 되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600에서 100파스칼로 변화, 100kPa로 변화할 거고요. 비열비가 1.4-1이고 1.4분의요. 얘를 이제 계산기를 두들기게 되면 194 켈빈 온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쉽게 나오고 풀 수 있는 문제 굉장히, 그러니까 출제된 문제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절대온도 비체적이 각각 T1, V1인 이상기체의 1kg죠. 여기도 1kg의 압력을 P로 일정하게 유지한 상태로, 얘도 정압 과정이네요. 절대 온도를 4T1까지 상승시킨다면 이상기체가 한 일은, 제 딴에 이게 어려운 문제 가져온 건데 다 똑같네요. 자, 압력이 일정하다고 하면 우리가 T1, T도 됐죠. T분의 PV에서 P를 삭제해주고 T분의 V가 항상 일정하다는 겁니다. 처음 문제랑 똑같아 버렸네요. 지금 보니까. 그럼 T1분의 V1은 T2분의 V2가 되고 이때 T2는 4T1이래요. 그러면 온도가 초기 온도 대비 4배가 커졌으니까 체적도 4배가 커져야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질 수 있을 거고, 그럼 4V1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체적이 4배 커졌으니까 처음 상태는 P1 곱하기 V1일 거고 나중 상태는 P2 곱하기 4V1이 된 건데 P끼리 똑같으니까 처음 상태와 나중 상태의 차이를 구하면 우리가 얼마만큼 일을 했냐 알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한 일은 W는 델타 W라고 할까요? 우리가 P 곱하기 4V1 마이너스 P 곱하기 그냥 V1이니까 P끼리 묶으면 P 곱하기 4 마이너스 1의 V1이 돼서 얘는 3PV1이라고 우리가 일의 한 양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문제에서는 일에 대해서 자세히 앞에서 안 하고 지금 문제풀이를 가져왔는데 실제로 물어보는 거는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식으로만 풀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약간 다음에 이제 개정하게 되면 좀 보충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교재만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약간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은 이 전 강의에서 배웠는데 여기서 갑자기 도입하려고 하면 약간 머리가 아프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화이팅입니다.